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제5인격을 즐기면서 우리를 스쳐갔던 현재는 볼 수 없는 것들을 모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제5인격을 하면서 어떤 메타 때 즐기셨는지 궁금한데요. 지금은 역사 속으로 지나간 제5인격의 추억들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우선은 작년 10월쯤 할로윈 데이를 기념하여 제5인격에서는 붉은 성당을 할로윈 느낌이 나게 맵을 코스튬 해주었는데요. 지금은 볼 수 없는 굉장히 느낌있고 이쁜 맵입니다. 이번 연도 할로윈 데이 때 다시 볼 수 있을지 기대해봐야겠네요. 다음은 거미인데요. 현재는 대회나 랭킹전에서 무조건 볼 수 있는 현미, 바퀴벌레 등 안 좋은 별명은 다 붙어있죠. 예전 제5인격이 한국에 런칭이 되고 막 시작할 때 거미의 픽률은 현재 누루와 비슷할 정도로 굉장히 찬밥 신세를 받았는데요. 현재는 1초 만에 벽과 벽 사이에 거미줄을 설치하고 거미줄 뱉는 속도도 굉장한데요. 예전 거미는 수작업으로 거미줄을 놓고 움직이고 끊고를 반복해야 해당 지역에 거미줄이 설치가 되고 거미줄 뱉는 속도도 굉장히 느렸답니다. 지금 1tier pick인 거미와는 정말 비교되는 모습이죠. 다음은 샤먼인데요. 리메이크를 받기 전 샤먼은 다른 비주류 생존자와 동일하게 픽률이 굉장히 저조한 생존자로 꼽혔는데요. 리메이크가 되면서 슈퍼포탈이 생기고 굉장히 떡상했다가 현재는 사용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진 고급 생존자입니다. 실제로 중국 서버에서는 달빛강 공원에서 조커와 샤먼이 8시간 동안 대치를 하여 그걸 기념하기 위해 스프레이도 제작해 주었다고 하네요. 대망의 1위는 현재 거미와 쌍두마차로 불리는 감시자 잭인데요. 이전 리메이크가 되기 전에는 생존자가 일정 시간 가만히 있게 되면 그 자리에 바상을 사용할 수 있는 하얀색 범위가 생기는데요. 현재는 한번 날리면 쿨 타임이 존재하지만 이 하얀색 범위 안에서는 바상을 무제한으로 날릴 수 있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현재는 과거가 되어버린 그리운 제5인격을 살펴보았는데요. 앞으로 1년 뒤엔 현재 저희가 즐기고 있는 제5인격도 이렇게 돌아보는 과거가 되겠네요. 댓글로 영상에서 보지 못한 그리운 게 있다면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